제가 그 아이돌로 이제 데뷔를 했었는데 아이돌 그 이미지를 벗는 게 제일 힘들었었죠. 그리고 그 SM이라는 큰 대형 기획사에서 딴 데로 가면서 친구들이 과연 잘 될 수 있을까 막 굉장히 많이 사람들이 얘기를 했었어요. 좀 많이 상처를 좀 줬거든요. 남자답기가 잘 되고 나서 이제 다행이었죠. 솔직히 예. 사람들이 아, 그래도 나도 이제 잘 되는구나라는 그런 이제 인식이 박혀서 그다음에 이제 플라이 투 더 스카이라는 팀이 계속 사랑을 받았었죠. 아, 그때 결절이 아니고 갑자기 노래가 소리가 아예 안 나왔어요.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원인을 몰라요. 원인을 모르는데 아예 음 자체가 안 올라갔었어요. 아, 난 이대로 끝이구나라는 생각에 거의 좌절이었죠. 활동도 접고 시간이 해결해 준 거죠. 점점 점점 지나다 보니까 목소리 점점 돌아오니까.